안녕하세요. 돈벌레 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구 편으로 어, 주, 어, 주가 형성의 원리에 대해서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주가 형성은 어떻게 되는, 어, 어떻게 해서 어, 이루어지고 그, 어, 이 주가가 형성되는 데 미치는 변수들은 과연 어떤 것이 있는가? 어, 예를 들어서 어, 이 주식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어, 주가는 항상 일정하지 않고 항상 위아래로 변동을 보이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럼 올라, 올라가는데 미치는 그, 아, 올라가는데 그 영향을 미친 변수들은 무엇이고 또 내려갈 때 영향을 미친 변수는 무엇인가를 알아야 우리가 어, 대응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그런 그 변수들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주식의 가치는 어떻게 형성되는가? 첫 번째, 어, 주식의 가치는 회사의 미래 이익을 현재화시킨 현재 가치이다. 아, 이게 이제 정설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어떤 회사가, 예를 들어 삼성전자가 매년 백 원씩 이익금을 발생시킨다고 가정을 하고, 그러면 어, 올해도 백 원 이익을 내고 내년에도 백 원 이익을 내죠. 근데 만약에 이자율이 연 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어, 올해 지금 현재 이익을 낸 백 원은 백 원이지만은 내년 일 년 후에 어, 백 원을 이익을 발생시키면 그건 이자율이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치는 구십 원이 되겠죠. 그 다음 해는 팔십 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칠십 원이 되겠죠. 네, 이렇게 그 쭉, 어, 미래 가, 미래에 발생시킬 현금을 현재화시킨 게 현재 가치거든요. 그 현재 가치가 바로 주가다. 이것이 이제 원론적인, 에, 그 회사의 주식 가치를, 어, 뜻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변수는 뭐냐면 이자율이죠. 어, 이, 이자율이 만약 십 퍼센트가 아니라 일 퍼센트다 그러면 구십구 원이 되겠고, 이건 구십팔 원이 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이자율이 높아지면은, 이자율이 높아지면 주가는 낮아지고요. 이자율이 낮아지면, 어, 주가는 높아지겠죠. 예, 그, 예, 이런, 이렇게 변, 여기 변수는 이자율이 되겠죠. 물론 뭐 회사가 매년 백 원씩 이익금을 발생시킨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죠. 이 회사의 그, 어, 경영자의 마인드나 아니면은 그 회사의 그 아이템의 그 수익성은 계속 변화를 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변수가 단순한 이자율, 이자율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변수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이자율도 이 주가를 오르내리게 하는 변수다 라는 것을, 어, 잊으면 안 됩니다. 이자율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 주식의 가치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된다. 예, 맞죠? 수급이라 그러죠. 수급. 어, 어, 주가는 수급에 의해 형성된다라고 하는 것이 증권회사들이 계속 얘기하죠. 어느 경제방송을 가든지 어, 어, 수급이 수급이 회사의 이 가치를 회사 가치보다는 앞선다, 우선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경제방송을 보면 그렇게 되는데 이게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은 어, 한 회사의 주식을 수요가 많아지면은 여기 옆에서 보시듯이 어, 어, 수요가 많아지면 가격은 상승하죠. 가, 수요가 많아지면은 어, 가격은 상승하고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은 하락하죠. 예, 그래서 어, 이 수, 수요와 공급의 곡선에서 만나는 그 위치가 가, 에, 가격이 형성, 어, 주가가 형성된다 라고 하는 것이 이제 수요와 공급에 의한 수급 방정식을 얘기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주식을 수요하는 사람이 많아지면은 왜 많아, 수요하는 사람이 많아질까요? 그것은 어, 그 이자율이 낮아지면 수요가 늘어나죠. 또 이자율이 높아지면 수요는 줄어들죠. 어, 왜냐면 대체 투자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요것도 어, 수요와 공급에서 결정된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주가 변동의 원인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돈의 가치에 의해서 주가는 결정된다. 예, 이것도 맞는 말이죠. 금은, 금 가격은 그 달러 가격에 의해서 에, 주로 변하죠. 달러가 강세면은 금 가격은 떨어지고, 금, 아, 저 달러가 약세면은 금 가격은 올라가는 현상을 우리가 주로 보는데, 이 주식 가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의 가치가 어, 떨어지면은 주가는 오르고, 돈의 가치가 올라가면 주가는 떨어집니다. 그럼 돈의 가치는 무슨 뜻이냐? 돈의 가격이라고 할 수 있죠. 예, 돈의 가격은 바로 금리를 뜻합니다. 돈의 가격은 금리인데, 금, 이제 금리가 높아지면은 주가는 내려가고, 금리가 낮아지면 주가는 올라간다. 즉 돈의 가치는 그러면은 어디서 형성되느냐? 돈이 많이 풀리면 돈의 가치는 낮아지고요. 돈이 어, 돈을 회수하면은 주가는 또 하락하게 되죠. 돈의 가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와 같이 어, 주가는 위에 세 가지 주, 세 가지 주가 형성 원리에 의해서 복합적으로 결정되고요. 여기서 나오는 그 각종 변수들 있죠. 돈을 어떻게 돈을 풀었냐 안 풀었냐, 또 이 주식에 대한 수요와 공급에 영향을 미치는 각종 변수, 그 다음에 이자율과 이 회사의 가치의 변동성, 이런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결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이 과학적으로 결정이 돼야 되는데, 어, 예, 그, 어, 그러니까는 자연 경쟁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거래소 시장이죠. 그, 이, 이 모든 것이 반영되어 있다라고 보는 것이, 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각종 변수들에 의해서, 어, 등락을 거듭하는 거죠. 왜냐하면 각종 변수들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수시로 변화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는 어, 계속 변, 변동을 거듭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러면 주식을 살 것이냐 말 것이냐는 바로 이런 이자율 또는 수요 예측 또는 돈의 가치를 종합적으로 결정해서 어, 지금은 에, 어, 주가가 상승 곡선을 탈 만한 영향을 미치는 큰 흐름이 있다 하면은 우리는 주식 거기에 들어가는 거죠. 이럴 때는 이런 판단이 섰다 그러면 그래, 어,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자기의 그, 그 이런 걸 평가할 수 있는 마인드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 지금이 기회다 싶으면은 빨리 들어가는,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면 하루라도 빨리 어, 리스크를 덜 부담하면서 이익을 어, 그 만끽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이 공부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어떤 올라가서 뭐 인플레 발생해서 정부가 돈을 회수하기 시작한다. 인플레를 억제하기 위해서 한국은행의, 한국은행이나 미국 페드의 그 주요 그 임무는 어, 인플레이션을 방지하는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 돈의 흐름을 어, 저 차단하거나 아니면은 줄일 수 있거든요. 어, 그런 것도 나중에 어, 다음 기회에 한번 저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어, 그럴 경우에는 주가는 미리 알고 꺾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 그런 눈치를 빨리 채고 이 꺾이기 전에 빨리 매도를 해야겠죠. 매도하기는 뭐 주식시장에 매도하는 거는 어, 굉장히 쉬운데 심리적으로 본인이 그 매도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때, 어, 매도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서 이렇게 쭉 내려간다면은 또 매도를 못 하거든요. 왜냐면 손, 손해를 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 이, 이렇게 쭉 내려오면은 여기서 샀는데 그러면은 손실 나면은 또 매도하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에, 이런 심리적인 영향을 받지 않도록 아, 요런 시점, 요런 시점, 아니면 요런 시점, 어, 요런 시점이 오면은 나는 좀 이익을 좀 덜 보더라도 매도를 한다. 아니면 손실을 보는 첫 번째 손실을 보는 시점, 요, 요 시점도 어, 이를 악물고 매도를 한다. 그러면은 이게, 이게 그 한없이 내려가는 경우도 많았어요. 여태까지. 그 거시 차트를 보면은 거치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어, 분명히 내려갈 건 알았어요. 알았는데 매도를 못했다. 그러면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일 년 걸리거든요. 또 여기서부터 어, 여기까지도 한 일 년 이상 고생을 하게 되죠. 고생하게 되고 뭐 이게 일 년인지 삼 년일 수도 있어요. 어, 이런 현상이 어, 그 장기간이 될 수도 있는데, 이런 현상을 어, 그 고통을 감내한다는 것은 굉장히 그 어려운 일이거든요. 예. 이런 거를, 이런 걸 어, 당하지 않으려면은 이 시점이나 이 시점에서 어, 내가 나는 빨리 빠져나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인드 훈련이 어, 미리 되어 있으면은 어, 그 금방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훈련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은 일반 보통 아마추어들이죠. 아마추어들은 그냥 하염없이 그냥 갑니다. 왜냐면 여기 올라가겠지, 올라갈 거, 그러니까는 그 희망 고문하면서 계속 기다립니다. 그러다가는 어, 저 밑에 어, 바닥인 줄 알았더니 지하가 나오죠. 또 지하인 줄 알았더니 지하 삼 층이 나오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결국은 이때 손해보고 팔고, 아, 다음부터는 주식하지 말아야지 하고 주식시장을 떠납니다. 예, 물론 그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지만은, 주식시장을 떠나는 게 나쁜 선택은 아니지만은 어, 바람직한 것도 아니죠. 왜냐면 이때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어, 심리적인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을 미리 알고 어, 이때 이익을 좀 덜 먹어도 매도하고 손 떼는 거, 이런 훈련을 어, 미리 마인드 훈련을 해 놓으면은 실제적으로 매도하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네, 오늘은 주식의 가치가 어떻게 형성이 되고 어, 여기 어떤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돈의 흐름, 어, 양적 완화, 뭐 테이퍼링, 뭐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큐이, 어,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